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성찬 사경의 두 번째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라는 제목을 가지시고 우리 박의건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성찬 사경의 두 번째 시간, 성도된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하고 참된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것과 또한 그리스도의 한 몸을 그 하나의 빵과 하나의 잔을 교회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함께 먹고 마시는 공동체로서 우리를 연결되게 하시고 결합되어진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주어졌는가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속으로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체에서 가장 단단한 뼈가 어딘지 아시나요? 사람의 뼈 중에 무엇이 가장 단단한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흔히 떠오르는 답변 중에 하나가 이제 두개골, 머리뼈가 이야기가 많이 됩니다.
이 머리뼈가 단단하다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래서 예전에 저는 잘 모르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이제 뭐 박치기로 유명했던 선수가 또 이렇게 있었다고 굉장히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근데 제일 단단한 뼈는 머리가 아니라 치아입니다. 치아가 인체에서 가장 단단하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머리뼈나 두개골이 단단하지 않다, 사실 약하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실제로 머리뼈는 이제 우리 안에 있는 두뇌, 너무 중요한 기관이고 연약한 두뇌를 지키기 위하여서 외부 충격으로부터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보호되는 만큼 단단함과 그리고 놀라운 섭리 가운데 지어져 있습니다. 그냥 단단하기만 한 게 아니라 유연하기도 하고요. 사실 좀 유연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강한 충격을 받았을 때 그 충격이 분산되도록 이제 두개골은 약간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는 형태로 이제 뼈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태, 이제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것도 충격을 분산하기 위한 것이고요. 두개골 이 뼈와 뇌 사이에 뇌척수액 같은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모두 세밀하게 두뇌를 보호하기 위하여서 인체가 아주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단단한 것은 치아이긴 하지만 오히려 또 치아는 단단하다고 하여도 충격에는 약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두개골은 단단하진 않지만 충격에 보호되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치아는 단단하지만 충격엔 약하다. 뭐 의학상식처럼 이야기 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 또 특히 어린 친구들, 아, 내 머리가 단단하구나, 충격에 보호된다고 하는가 또 막 아무데나 가서 부딪히고 서로 막 때리고 그러진 않길 바랍니다. 이제 머리가 그렇게 인체가 설계되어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또 넘어갈 텐데, 여러분 가족 구성원 중에 누가 제일 연약한가요? 여러분 각자의 가족 구성원 중에서 누가 제일 연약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앞에 질문과 좀 상관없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러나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질문의 핵심은 연약함에 초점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그렇고 이 지금, 지금 질문도 다음 질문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이제 뭐 아버지, 어머니, 자녀라는 기본적인 가족 구성만 아니라 조금 더 크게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있고 그다음에 손주가 같이 포함되어서 여러분의 지금 가족 구성원 중에 함께 모여있는 가족 중에 누가 가장 연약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우리 지금 앉아있는 어린 친구들일까요? 어린 친구들이 제일 연약할까요? 아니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제일 연약할까요?
사실 의외로 아버지나 어머니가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어머니는 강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집안의 가장으로 이야기되는 남편, 이제 아빠의 역할이 강하게 이야기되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 중에 상당수는 아버지이시고 또 육아를 하고 계시거나 육아를 마치신 어머니들이신데, 사실 아버지나 어머니, 가정의 보호자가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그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아버지가 되는 법, 어머니가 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어느 드라마의 대사에서도 유명하긴 했는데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그래 라는 대사가 한동안 아주 인기가 있었던 적이 있었죠. 드라마도 인기가 많았는데, 저는 지금도 제 딸 이제 하이미를 병원에서 처음 이제 데리고 오던 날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마 영원히 안 잊혀질 것 같아요. 태어난 지 이틀 된 정말 너무 작은 아이를 품에 안고서 병원에서 주차장 사실 오십 미터도 안 되는 거리였지만 그 길이 너무나도 춥게 느껴지고 카시트에 아이를 눕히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눕혀야 할지, 벨트를 꽉 매서 안전하게 해야 될지, 이렇게 꽉 매면 혹시나 큰일 나는 건 아닐지, 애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모든 순간 정말 굉장히 진땀을 빼면서 겨우겨우 내려놓고 또 차에서 다시 꺼내고 집에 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집에 와서 잘 자고 있던 아기가 이제 울기 시작하는데 멈추질 않더라고요. 어르고 달래고 정말 안아도 보고 눕혀도 보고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해도 뭘 해도 계속 울어요. 그냥 계속 울어요. 나중에야 이제 환경이 바뀌면, 아기들이 환경이 바뀌면 그냥 일단 울고 본다라는 것들을 이제 또 먼저 선배의 역할, 이제 부모된 선배 역할을 했던 친구들을 통해서 듣고서 아, 그랬구나 하고 안심이 되더라고요. 우리 아직 미혼인 친구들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막 울 겁니다. 아, 그냥 우는 거구나 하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죠. 이제 아프기라도 하면 이제 또 정신을 못 차립니다. 하이미가 작년 겨울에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양육하는 보호자는 그 아이가 정말 연약하고 어릴수록 더 강해져야 하지만 동시에 수시로 너무나도 자주 약해지는 것이 보호자인 듯합니다. 이것이 오랜 세월이 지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거나 더 강하여지고 연약함과 거리가 멀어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렇지 않을 거라고도 또 여러분이 직접 체험하셨을 것 같은데, 아빠가 처음이었듯이 저도 이제 사십 세 인생을 막 처음 시작했고 이제 앞으로 오십 세, 육십 세 첫 발을 다 내딜 텐데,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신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도 사실 다 처음이시잖아요. 오십 세 인생, 육십 세 인생을 언제 살아보신 적이 있어서 아, 이렇게 살면 되지 하고 그 발걸음을 거디, 걸으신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우리 이제 수료자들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또 장성하여서 청년들, 정말 인생의 다 첫 발걸음을 내딛는 처음 하는 경험인데 나이가 많아지고 세월, 세월이 지날수록 잘할 것 같은데, 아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단 말이죠. 이제 인생에 닥쳐오는 풍파는 사실 모두에게 동일합니다. 오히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린 아이들에 비하여서 그 살아온 세월, 오랫동안 버티고 견뎌온 세월만큼 책임감과 중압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인생의 풍파는 더 크게 느껴지는 듯합니다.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는데, 내가 우리 가족에서 나마저 무너지면 안 되는데 하는 마음으로 티 안 내고 버티고 인내하시는 분들 또 우리 가운데 있으실 걸로 생각합니다. 참 쉽지 않은 인생길이죠. 이천이십사 년 정말로 여기까지 걸어오시느라 참 너무 애쓰셨는데 결국에 한 살이든 팔십 세 인생이든 간에 그 삶의 풍파는 동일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가족 구성원 중에 여러분이 누구를 떠올리셨든지 간에 사실 제일 약한 건 의외로 보호자일 수 있다. 아, 너무 강하게 느껴지고 크게 느껴지던 우리 아빠, 엄마가 사실 엄청 연약하고 여릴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면서 다음 질문으로 또 이어가겠습니다. 교회에서 제일 연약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서로를 돌아보시면서 누가 제일 연약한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물론 우리 교회에는 삼 대 약골이라고 이야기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웃음이 터져 나오는데 저기서. 네. 아까도 그 삼 대 약골 중에 한 분이 사무실에서 저는 항상 아파서라고 답을 하셨는데, 삼 대 약골 뭐 근데 실제 너무 약하셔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지만 오히려 이런 이야기를 듣고도 웃을 수 있다는 거, 그런 이야기를 하실 수 있다는 건 사실 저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강하시기 때문에 약골이라는 이야기를 듣고도 그렇게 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또 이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교회 안에선 누가 제일 연약할까요? 우리 유치부 수료생들 시온이나 뭐 효준일까요? 아니면 우리 연로하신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 제일 연약하실까요? 아니면 교회에 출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믿음이 없는 분들이 연약할까요? 여기에 사실 뭐 정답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목회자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만큼 연약한 사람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사실 뭐 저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긴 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제가 너무 연약해서 저를 목회자로 세우셨구나라고 저는 늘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저가, 제가 목회자가 아니었다면 저는 정말로 진작에 모태신앙으로 자랐지만 영 죽을 사망의 길로만 치닫는 인생이 됐을 것이고, 하나님 없이 영생도 없이 믿음도 없이 정말로 진작에 이미 죽었을지도 모르는 인생이라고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그렇게 세우시고 또 그 역할을 맡기신 것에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과 계획이 있으시고 그 안에서 또 합당한 은사와 성향을 주심으로 그것들을 사용하셔서 강하게 붙드시지만 사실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목회자들 생각보다 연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첫 질문부터 마지막 질문까지 사람의 몸에서 가장 단단한 뼈가 무엇인지 아시나요?로 시작을 해서 가족 구성원 중에 제일 연약한 사람은 누구일 것 같으냐, 그리고 교회에서 제일 약한 사람은 누구일 것 같으냐, 그런 질문들을 통하여서 생각해 보기를 바라는 것은 강해 보이지만 사실 가장 약할 수 있고 가장 약해 보이지만 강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 같으나 나중되기도 하고 나중된 자 같으나 먼저 되기도 하듯이 인생은 사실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이야기하죠. 도무지 어찌 할 수 없게 여겨지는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짊어지고 있는 그 문제들, 내 인생의 가장 연약한 부분들조차도 사실 하나님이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한다면 약한 것을 통하여 강하게 하시고 얼마든지 또 강한 자를 약하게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죠? 잘 아시는 말씀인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죠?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담대하게 고백을 하면서 자신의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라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기 때문에 이 알 수 없는 인생, 정말로 하루하루 알 수 없고 누가 약한지 누가 강한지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 이상으로 정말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하나하나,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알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가. 다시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화면에 말씀을 띄워주시고 우리 교육부서 수료생들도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는 같이 읽고 또 혹시 읽지 못한다면 주변에서 더 크게 어르신들이 읽어주시길 바라면서 십사 절부터 십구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알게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주시죠? 그 은혜를 어떻게 베푸시죠? 우리로 그 사랑을 알게 하시며 무엇으로 우리에게 그 은혜를 공급하시는가? 아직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더욱더 우리 먼저 된 자들로서 우리 어르신 성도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믿음으로 양육하여 주시고 아이들에게 알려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 두 가지를 여러분 모두 다 배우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말씀과 성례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하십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주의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하여서 그 몸을 찢어 내어 주셨고 십자가 위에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그 몸과 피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만 합니다. 앞에 첫 질문에 이제 인체의 뼈 질문했을 때 단단함만을 놓고 따진다면 사실 치아가 가장 단단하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만약에 이 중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치아가 너무 연약해서 음식을 제대로 씹어 삼킬 수 없다면, 물론 어떻게든 다른 형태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 치아가 약해서 치아가 없어서 음식을 먹지 못한다면 일정한 영양분이 몸에 공급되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건강이 악화되고 점점 더 이제 시름시름 앓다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함께 지어져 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정말 꼭꼭 씹어서, 흔히 그래서 치아가 오복 중에 하나로 이야기되는데 말씀을 먹을 수 있고 성찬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인가, 내가 어떻게 맛보고 누려야 하는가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정말로 삶에서 가까이 하시고 성례라고 이야기되는 세례와 성찬, 특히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성찬에 반드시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셔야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그 한 몸과 그 하나의 피에 이제 합당한 하나됨을 지키는 그리스도의 몸을 분별하는 믿음으로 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맛보세요. 혹시나 이제 세례 입교인이 아니고 그래서 아직 나이가 어려서 직접 입으로 먹고 맛볼 수 없는 친구들은 그 자리에 믿음으로 함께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교회는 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은혜를 공급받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몸의 지체들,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를 정말로 믿음으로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붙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붙들려야 삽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교회 안에서 누가 제일 연약한가 생각해 봤을 때 사실 세상 그 어디에 정말로 교회 같은 공동체가 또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나이, <clears throat> 나이, 성별, 직업, 지역, 학력, 재산, 건강, 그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폭넓게 누구든지 함께 모여서 하나된 공동체가 교회만큼 특별한 곳이 있을까 싶은데 그 어떤 것도 상관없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되게 하신 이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믿음의 공동체이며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구원의 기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서로 연결되어 결합되어 한 몸으로 지어져 가는 것을 믿으시며 그 믿음을 또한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을 위하여서 기도하셔야 하고 믿음으로 그 자리에 나오셔야 합니다. 큰 자도 있고 작은 자도 있지만, 먼저 된 자도 있고 나중된 자도 있지만, 그리고 연약한 자도 있고 강한 자도 있지만, 가난한 자도 있고 부한 자도 있고 건강한 자도 있고 건강하지 않은 자도 있지만, 그 모든 사람들 하나하나가 각 지체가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 되게 하신 공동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 몸된 교회가 정말 오직 주님의 은혜, 우리 주 하나님과 그 말씀으로만 완전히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며 성찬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역시 화면에 말씀을 띄워주시고요. 우리가 말씀과 성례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은혜로 교회가 바로 서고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과 주시는 마음 붙들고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실 텐데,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성인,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은 정말로 너무나도 귀한 우리 믿음의 자녀들, 어린 친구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로, 특히 성찬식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간구하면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한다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아직 우리 어린 친구들, 성인이 되지 않은 교육부서 수료자들이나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자라가고 있는 우리 모든 지체들, 어른이 되면 다 강해 보이지만, 강할 것 같지만 사실은 나만큼 여리고 연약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우리 어른 성도님들을 위하여서도 그대들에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기를 기도합니다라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서 나에게만 아니라 너희에게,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합니다라고 정말로 간절히 간구하시면서 이 시간 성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에게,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믿음의 공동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몸된 주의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나온 주의 믿음의 공동체가 오늘 수료식과 함께 또 다음 주 성찬을 앞두면서 성찬 사경의 시간으로 이 주일 저녁 예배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 사랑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으로 정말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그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큰 자나 작은 자나 연약한 자나 강한 자나 어린 자나 그리고 나이가 있는 자나 그 누구든 상관없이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정말로 그 어떤 구별도 없이 그 어떤 기준도 없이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믿음의 지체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 된 우리 모두가 정말로 서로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수료자들만 아니라 어르신 성도님들까지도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된 믿음의 공동체, 정말로 이 교회 안에 계속해서 오랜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부르시고 하나 되게 하신 믿음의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의 성찬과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정말로 그 은혜를 맛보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온전하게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지키시는 은혜의 역사를 간구하면서 다음 주에 있을 성찬을 정말로 너무나도 기대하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그 몸을 분별하며, 분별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는 가운데 성찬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모든 성도 함께 연합하여서 그 자리에 참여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구하며 귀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어떤 세상의 기준과도 상관없이 오직 믿음으로 한몸 되게 하신 각 지체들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한몸된 이 선교교회가 오늘도 성찬 사경의 두 번째 시간, 그리고 주일 저녁 찬양 예배, 또 수료식과 함께 모인 이 자리에서 성찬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지 말씀을 붙들고 다시 주님을 찾고 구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떼고자 합니다. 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주의 몸을 분별하며 하나 되기를 힘쓰는 가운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죄에 넘어져 실패하거나 패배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며 오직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오직 주의 말씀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한 성례를 통하여 베풀어짐을 믿으며 귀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